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함 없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우리 시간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우리 선포합시다. 믿는 자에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할렐루야! 말씀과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삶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 응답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에 있는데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의 저자 이엠 바운즈는 이 책의 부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천국을 뒤흔드는 강력한 부르짖음의 힘. 이것이 바로 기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기도를 드리는 것도 또 한 사람의 기도에 대한 응답도 그 응답을 통해 일어나게 될 모든 일들 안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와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기도의 응답 안에 드러나는 능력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긍휼이며 사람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영적인 의식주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요. 다윗의 기도가 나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너의 간구를 들으시고 너를 높이시며 너의 예배를 기억하시고 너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의 중요성을 매우 강조하고 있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깊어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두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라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 관계가 맺어진 사람은 놀라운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나 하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 교회, 직장 등 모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오 절에 나오는 표현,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도님의 병이 치유됨을 통하여서 성도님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함께 기도했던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님의 삶에 막혀 있는 부분이 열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한 사람의 치유와 회복뿐만 아니라 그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응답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성도 한 사람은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을 증명해내야 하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축복된 인생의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세상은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습니다. 게다가 한 사람의 기도와 그 응답은 아무런 능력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코로나십구는 기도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그러한 문제가 아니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 병거나 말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기도할 때 그 응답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비틀거리지 않을 것이며 엎드러지지도 않을 것이며 일어나 바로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한 사람의 기도 가운데도 풍성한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삶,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세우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사람의 기도와 그 기도의 응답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도하는 이는 작을지라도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한없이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를 쉬지 않겠습니다. 기도가 때로는 막히고 어려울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한 사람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충만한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